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캠핑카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스타렉스 캠핑카 에스 투 모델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지금 왼쪽에 보이는 차가 지금 십팔 년식, 어, 스타렉스 있는, 어, 스타렉스 모델이고요. 어, 오른쪽에 있는 모델이 십이 년식 스타렉스 모델입니다. 두 제품 다 지금 스타렉스 비캠프 에스 투 모델로 제작되어 있고요. 어, 제가 두 제품 어, 모두 똑같은 레이아웃으로 안에 내부 가능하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뒤로 돌아가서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에스 투 모델 둘 다 지금 후방 트렁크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가, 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른쪽, 어, 모델은 침상으로 변환되어 있고, 왼쪽 모델은 지금, 어, 카페형 테이블로 지금 변형되어 있습니다. 어, 두 모델 다 옵션의 차이는 있습니다. 오른쪽 모델이 지금 티비가, 어, 빠져 있는 모델이고, 어, 십이 인승으로 만들어서 삼 인승 차, 그리고 왼쪽 모델이 십이 인승, 어, 베이스로 만들었다가 지금 의자가 네 개 남아 있어서 사 인승 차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모델부터 특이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에스 투 모델 특징이죠. 이렇게 보시면 카페 타입, 예, 삼 년 전에 모델 나왔고 많은 타업체에서 예, 비슷한 유사한 모델 많이 만들었었죠. 예, 이렇게 보시면 요트 장판부터 해서 이렇게 테이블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루멘 티비, 예, 이십사 인치, 그 다음에 사십오 리터 냉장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십 리터 전자레인지까지 모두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십이 인승이기 때문에 어, 오른쪽 회전의자가 지금 돌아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다시 승차 때는 더, 반대로 돌려서, 예, 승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테이블 모양으로 지금 승차가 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 모델 보겠습니다. 오른쪽 모델은 지금 침상으로 변형되어 있고요. 예, 밑에 수납 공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두 분이 취침하기 쾌적하게 침상으로 변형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방금 저희 있던 모델이 이렇게 변형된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예, 천사백에 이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특이점이 좀 있습니다. 보시면 저기 여기, 예, 요렇게 의자가 빠지고 하나가 지금 여기 있죠. 예, 요게 포타포티 함 되겠습니다. 포타포티 함이고요. 지금 의자가 이렇게 지금 적혀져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포타포티가 안에 들어가 있고요. 예, 간단하게 이동식으로 화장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레바 모양이 요렇게 지금 되어 있죠. 예, 요렇게 해서 레바를 바로 당-, 당길 수 있습니다. 예, 보시면 안에 내부 그대로 전자레인지, 예, 똑같이 사십오 리터 냉장고 엘지, 무시동 히터 디투엘, 그 다음에 적산계, 예, 사백 인산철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그래서 앞쪽에서 뒤쪽 모양 봤을 때 이렇게 좀 펼쳐지겠습니다.
예. 아, 예. 그리고 지금, 어, 두 모델 다, 예, 파워 세트가 없기 때문에, 예, 피아마의 에프 사십 밴 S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예, 천장에서 안 뜨는 모양으로 이렇게 아주 날싹한 모양으로 지금, 어, 밴 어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여기, 어, 어닝에 엘이디도 들어가 있죠. 이렇게 키시면 이렇게 <laughs> 예, 이렇게 두 모델 다 동일하게 지금 이렇게 어닝 엘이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제가 두 모델 다 비교를 해드렸는데요. 예, 동일한, 어, 스타렉스 차종이지만 연식에 따라 앞 모양이 조금 틀린 모양, 그래, 아니야, 그렇지만 안 내부는, 어, 두 모델 다 동일하게 제작 가능합니다. 자, 카페 타입 다시 한번 보시죠. 카페 타입. 예, 카페 타입으로 요렇게, 예, 주중에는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어, 뒤쪽이 바다라든지 아니면 산이라든지, 예, 요렇게, 예, 주중에는 요렇게 사용하시고요. 티비도 보시고 식사도 하시고 회에 소주도 한잔 하시고 요렇게 하시고요. 이제 저녁 때 주무실 때는 요렇게 침상을 변환해서 요렇게, 예, 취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모델 모두 설명을 해드렸고요. 역시나 스타리아 모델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슈가 좀 있죠. 스타리아가 출고가 조금 지연된다는 부분, 그리고 만약에 가지고 계신다면 제작 가능하시고요. 어, 지금은 저희가 생산 일정 때문에 삼 밴이나 오 밴은 최대한 받지는 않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가져오신 모델은 십일 인승, 십이 인승 모델로 최대한 가져오시면은 저희가 이쁘게 이 모델로 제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대한캠핑카였고요. 어, 비캠프 에스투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